아, 아, 아. 쭉쭉 나갑니다. 율령제도. 아, 이게 참 내용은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얘들아. 내가 보기에는 어려운 건 아니야. 좀 이제 뭐 균전제의 개념이라든가, 그 다음에 처음 보는 것들 뭐 있잖아. 예를 들면 뭐 있었나? 뭐 부병제 이런 것들. 아, 균전, 이게 핵심은 그거야. 지금 쌤이 좀 전에 지우는 내용의 핵심은 어, 당나라의 삼성육부제도라든가 이런 것도 잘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토지제도는 균전제가 있었는데 그 균전제는 군사제도와 세금제도와 연동돼 있었다. 끝. 끝. <laughs> 알겠어요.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만 잘 알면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딴 거 없어. 그거가 핵심이야. 율령 지울까 말까. 지우자. 또. 자, 계속해서 율령제도인데 이제 해야 될 건 이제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게 어떻게 적용되고 어, 되어 있는지 잠깐 볼 거고, 이게 또 일본이라든가 이런 데도 좀 나와. 그래서 좀 이것도 각 나라의 율령제도를 갖다가 한번 살펴보는 게 필요합니다. 알겠나요? 아, 일단 아, 이 이제 하, 일본이 좀 많은데. <laughs> 자, 가봅시다. 그래도 말라야 되는데. 말라 말라 말라. 빨리 하고 싶다 이제. 어이씨. 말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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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라. 이게 쉬면은 하기가 싫어. 야, 이제 찍을 때 와라락 찍어야지. 요거 이제 하면 이제 불교만 찍으면 코까지 시험 낼까? 자, 율령제도 계속 가봅시다. 응? 아, 이게 아까 우리 이 율령제도라 하면 이게 당나라의 제도를 갖다가 모범을 하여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제 발해라든가, 어, 밑에 너무 올라갔다. 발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라든가 이런 동아시아 각국에 어떻게 이제 이게 적용됐는지, 신라 빼먹네, 신라. 통일신라입니다. 이렇게 통일신라에 이제 각 율령제도를 갖다 특징을 갖다 살펴보는 거예요. 어, 일단 발해부터 볼게. 발해. 이게 발해의 어떤 여러 가지 중앙정치제도 알겠습니까? 이런 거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신라. 신라의 통일신라입니다. 통일신라의 어, 중앙정치제도라든가 이런 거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봐야 될 게 이제 일본이야, 일본. 아, 일본이 좀 잘 나와. 이 부분은 이미 수능에도 나왔고요. 이거 수능에 이제 뭐 이상한 거 하나 나와가지고 신기관 이런 거 막 나왔었거든.
어, 이거까지 할, 할 필요가 있나 싶었는데 나는. 자, 일본의, 요, 일본의 중앙정치제도 알겠습니까? 아, 알다시피 이 율령이라고 하는 게 국가 통치 시스템입니다. 알겠어요? 중국은 이걸 워낙 국가가 많이 등장하고 흥망이 잦았기 때문에 굉장히 국가를 효율적으로 통치해 가요. 알겠습니까? 게다가 얘네들은 뭐 이민족과 한족이 섞여 살기도 하고 하면서 그 미국이라고 한 나라가 이게 이 장난, 이게 장난이 아닌 게 걔네들은 우리처럼 단일민족도 아니고 여러 이민자를 갖다 수용해서 새로운 국가를 만들어 왔잖아요. 물론 걔네들이 원래 그 살았던 것도 아니고 뭐 북아메리카의 원주민들은 따로 있었죠. 있었지만 걔네들이 어쨌든 주인이 되면서 새로운 유럽과 다른 어떤 통치 시스템을 만들었잖아. 미국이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우리가 많이 차용하고 있는데 마찬가지야. 이게 이 당시 당나라가 되게 국제적이었고 수많은 유목민족과 한족과 이민족을 갖다가 다스렸던 이 경험이 이게 뭐 장난이 아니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발해 정치제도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당나라 제도를 모범으로 하여 발해, 발해도 중앙정치조직을 갖다가 어떻게 조직하냐면 똑같아. 삼성육부, 삼성육부. 이거, 이거 중학교 때 다 배웠고 작년에 했지 싶어요. 그렇지만 이 똑같은 삼성육부 제도지만 좀 많이 다른 게 보이죠. 일단은 중앙정치, 중앙정치제도하고 삼성육부이긴 하지만 명칭이 다르지, 명칭. 이 삼성에 해당되는 게 정당성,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이라 하여 요 삼성이 명칭 자체가 좀 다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기본 골격은 같잖아, 맞지? 똑같아요. 어? 이 가장 중요한 게 어딜까? 가장 중요한 기관은 이 정당성이었지. 정당성. 기억납니까? 정당성. 정당성, 어, 아, 그래, 정당성 중심으로 운영됐던 거였고, 정당성이 뭐에 해당될까? 다시 말하면 중국의 중서성에 해당되겠지. 알겠습니까? 이 중서성에 해당되겠고, 이거는 선조성은 문하성, 문하성하고 똑같은 거고, 중대성은 상서성이야. 알겠습니까? 이게 그러면 중국에도 상서성 밑에 육부가 있었잖아요. 이 밑에 육부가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근데 특징이 하나 있죠. 이 발해 정치제도 이 다 배웠던 거니까, 육부는 또 이게 뭐 좌사정이라고 해가지고 좌사정, 우사정 해가지고 각각 이 삼 부씩 나누어 맡아 보는 이런 또 특이한 체제. 알겠습니까? 이게 아, 앞으로 계속 이렇게 이 발해하고 일본을 좀 중요하게 봐주세요. 알겠습니까? 발해하고 일본. 일본 이 특히나 삼성 육부제도를 갖다 가장 잘 모범적으로 수용했지만 특징들이 보여요. 알겠습니까? 뭐 특히 좌사정, 우사정 이게 등장하면 어 이건 발해에서 시행했던 거네. 이게 말도 안 되겠지만 이런 걸 많이 물어봅니다. 알겠습니까? 이건 중국에 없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중국은 너무나 큰 나라고 그다음에 조직도 그러니까 당연히 방대할 수밖에 없었는데 발해라든가 이런 나라들은 중국처럼 그렇게 막 방대, 방대한 조직을 운영할 필요는 없었어요. 나라 규모가 다르니까 그런 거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운영 방식에서 나타나는 특징들 이런 것들만 좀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어, 어쨌든 사실상 이게 삼 부로 나눠져 있, 있었지만 이 정당성이 모든 걸 다 주도했던 게 바로 또 특징이기도 합니다. 알겠어요? 정당성 중심. 응? 정당성이 사실상 중심이 되어 어? 운영되었다는 특징이 있다는 거 정도만 잘 체크해 두면 될 것 같고, 어, 요 육부의 모습, 이 명칭도 다르죠. 충인, 에, 적을까 이거? 엄청 많아지는데 한 방에 끝내고 싶은데 이것도 어, 길어지면 두 번 적기 싫어요. 에피소드 이까지 넘어가는 거 싫어. 일 다시 이 막 하기 싫어 그냥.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책에도 나올 것 같은데 음... 나오네요. 맞죠? 육십구 페이지 봅니다. 육십구 페이지 보면은 뭐 좌사정, 우사정 나눠가지고 충, 인, 의, 지, 예, 신 이렇게 나눠서 하잖아. 맞죠? 인, 의, 지, 예, 신. 육부의 명칭도 다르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정당성 중심이었고 육부의 부, 어, 부서의 명칭, 명칭도 명칭도 다르다. 창조적 명칭이 다름? 다름? 명칭이 특, 특징적이다. 뭐 이렇게 유교적 어떤 그 원리의 어떤 그 이름을 따서 많이 붙여놓은 게 특징이다. 그렇게만 체크해두면 될 것 같고, 지방제도는 너네 들어본 적 있습니까? 발해의 지방제도. 지방제도. 아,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알겠습니까? 아, 여기까지 알 필요 없지만 이렇게 뭐 나름대로 부주라고 하는 그런 지방제도를 두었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교육기관, 발해의 교육기관. 아, 되게 이거 재미없다.
교육기관. 그냥 외울 수밖에 없어. 교육기관도 있었어. 중국은 주자, 그 국자감이라고 그랬잖아. 국자감. 아, 국자감이라 불렀잖아. 맞죠? 근데 이, 여기 그 교육기관 못 가. 어? 주자감이라고 불렀어요. 주자감. 아, 비슷하죠. 비슷하, 비스무리합니다. 알겠습니까? 그 말고도 이게 막 물어봐요. 이거 문적원은 뭔지, 뭐 중정대는 뭔지, 이런 거 막 물어봅니다. 가끔씩. 알겠습니까? 뭐, 문적원 같은 경우는 서적을 관리하는 곳이었고, 중정대는, 중정대는 그 뭐 일단 군사기관이었고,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물어보니까, 아, 그냥 이런 거 이제 일단은 내가 뭐 설명했던 교육기관 정도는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아, 관료제도는 어떨까요? 이제 우리가 또 중요하게 봤던 토지제도, 관료제도. 응? 토지제도는 어떤 게 있었을까? 발해의 토지제도. 시험 문제 절대 안 나옵니다. 왜? 알려진 게 없습니다. 토지제도 아무래도 있었겠지. 이 국가인데. 알겠습니까? 이백 년 갔던 국가인데 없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토지제도 있지만 지금 남, 기록상으로는 뭔가 남아있는 게 없어. 알겠습니까? 토지제도, 관료 선발제도에 관련해서는 따로 이게 알 필요는 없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자, 신라의 중앙정치도 갖고 신라의 중앙정치제도. 중앙정치제도. 신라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이게 당나라보다 오래됐던 나라잖아. 그래도 오랫동안 이 중앙정치제도, 중앙정치제도에서 가지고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게 집사부란 게 있었다는 거. 알겠습니까? 집사부. 집사부 일체. 아니? <laughs> 그러니까 집사부가 나중에 집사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삼성까지는 만들지 못한, 사실상 발해도 정당성 하나가 거의 기능을 제대로 했었지, 저, 선도, 선조성, 중대성 이거는 별로 기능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육부가 있었긴 하지만 정당성이 사실상 육부를 갖다가 거의 통제했다 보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신라는 사실상 집사부가 있었고 집사부 밑에 육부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당나라 제도를 모, 모방하긴 하지만 각 나라의 어떤 실정에 맞게 좀 운영하는 거지. 어쨌든 집사부 중심으로 정, 중앙정치제도 운영됐던 거는 우리가 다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내용이고, 이 지방제도는 기억나는 게 뭐 있어요? 지방제도. 지방제도. 신라의 지방제도 하면 대표적인 게 구주, 오소경 이런 것들. 자, 이게 뭐 중국의 제도를 모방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어, 이 독특한 거는 아홉 개 자, 어, 다섯 개의 작은 수도, 오경이죠. 여기도 오경이 있지만 이렇게 이제 어, 수도를 도와가지고 운영했다는 지방제도 이런 것 정도는 체크해 두시고요. 어, 그 다음에 똑같아요. 레파토리가 토지제도, 얘들아. 토지제도. 중국의 토지제도는 균전제라고 우리 배웠습니다. 대표적인 거 균전제. 이거 똑같이 신라에 적용됐을까 안 됐을까? 균전제가.
이거 하려면 귀족들 토지 다 빼앗아야 되거든요. <laughs> 될 수가 없죠. 이 봤다시피 이, 이 균전제의 어떤 그 시작은 유목민족이 한족을 지배하면서부터 시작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토지제도에서 가장 혁명적인 거지. 그게 국가의 공동소유라고 하는 어떤 그 제도 틀이 다 깨어지게 된 건데, 신라는 그렇게 귀족들을 갖다 다 엎어버리고 국가 소유로 하고 이랬다가는 뭐 엄청나게 힘이 센 왕이 등장하지 않은 이상 귀족들 다 갈아엎는 건 쉽지 않거든요. 토지제도. 그러니까 그런 건 등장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비스무리하게 시행했던 건 있었어. 바로 정전이라고 하는 거. 정전. 알겠습니까? 이 성덕왕 때, 성덕왕 때 무슨 말이 나오냐면 정전을 지급했다는 게 나와. 근데 이게 약간 균전제에 가까운 어떤 토지제 제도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들에게 토지를 나눠줬다고 하니까. 근데 실제로 이제 토지를 나눠줬던 것 같지는 않고 그냥 기록상으로 원래 자기가 토지가 가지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국가가 인정해줬지 않을까 하는 게 바로 정전입니다. 중요한 건 어쨌든 균전제와 비슷하게 토지를 나눠줬다는 기록상의 흔적은 있어. 그게 뭐라고? 바로 이게 성덕왕 때 정전지급이라고 하는 기사거든요. 요, 요, 이런 제도는 아마 균전제의 영향을 받아서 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알겠습니까? 알다시피 뭐 저기 신라 같은 경우는 토지제도를 얘기할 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었어요? 녹읍이라는 게 있었지. 맞죠? 그, 그 녹읍이라고 하는 거는 어, 귀족들에게 나눠줬던 토지야, 사실상. 거기 녹읍은 만약에 어떤 개념이냐면 봉건제에서 실시하는 거와 비슷해요. 녹읍을 받게 되면 그 사실상 그 지방에는 백성들과 농민들을 갖다 다 자기의 그 노, 노예는 아니지만 그 마을 전체를 갖다가 자기의 어떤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사, 사병처럼 쓸 수도 있고, 알겠습니까? 그게 녹읍이었거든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세금을 거둘 수 있는 대상이 토지뿐만 아니라 그 거기에 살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도 노동력을 제공받기도 하고 때로는 군사력을 제공받기도 했던 게 녹읍이었잖아. 그 신문왕 때 이걸 기억했던 게 뭐, 뭐였는지 기억납니까? 관료전. 관료전은 딴 게 아니고 귀족들한테 녹읍 뭐 토지를 나눠주는데 이 마을에서 나오는 세금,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만 걷어가시오. 대신 여기서 나오는 어떤 뭐 노동력이라든가 사병으로 사람을 차출해가지고 쓰지 말라 했던 게 관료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권 강화를 얘기할 때 꼭 관료전 얘기를 하잖아. 맞지? 신문왕 때 관료전 지급. 맞죠? 녹읍과 뭐가 다른지 중학교 때 시험 문제 잘 나왔던 거. 그런 거 정도는 좀 체크해둬야 되겠지. 알겠습니까? 적어줄게. 나도 시험 문제 내고 싶다. 이거 적어주면 내야 되잖아. 맞죠? 뭐, 뭐 녹읍이라든가 시급은 같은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시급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었고, 좀 더 왕권이 강화되면서 지급했던 관료전이 있었다. 관료전이 있었다. 요거는 백성들에게 지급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농민들에게. 농민에게 지급한 건 정전이라고 그러고, 이거는 이 관료들에게, 관료전이니까 관료들에게 지급했던 게 관료전이라고 불렀다. 어쨌든 이 신라의 토지제도는 요 정도. 녹읍, 관료전, 정전 이런 거 잘 체크해 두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 어, 관료 선발. 아, 관료 선발. 그 이 관료는 어떻게 뽑았을까? 신라는 다 정해져 있어. 다 정해져 있었어. 신라는 골품제가 있거든요. 골품제가 신라가 탄생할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알겠습니까? 정리된 거는 뭐, 이, 뭐, 그 이후지만, 알겠습니까? 김씨 왕위 계승권이 확립되는 시기부터 하여, 어, 이제 골품제가 거의 이제 좀 정해졌지만, 자리 잡았지만, 골품제에 따라 가지고 사실상 그 관직을 다 나눠줬었지. 맞죠? 근데 이게 나중에는 좀 능력을 보는 시험도 본, 존재하긴 했었어요. 그게 바로 뭡니까? 도서상품권이 아니라 독서상품과라고 하는 거. 원성왕 때 시행됐던 거. 알겠습니까? 원성왕 때 독서상품과라고 하는 건 뭐냐면 책을 읽는 능력을 갖다가 세 가지 등급으로 나눴다는 거지. 삼품. 알겠습니까? 상, 중, 하. 알겠습니까? 공부 잘하는 애, 중간, 못하는 애. <laughs> 하여튼 이게 과거제 시행에 어떤 영향을 받은 것 같고, 이제 능력을 갖다가 테스트하는 거였지만, 여전히 귀족제, 귀족제, 골품 귀족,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 진골 귀족의 어떤 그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니었다고요. 그걸 떠나서 이렇게 능력을 측정하는 게 아니라 귀족들 안에서의 어떤 그 능력을 갖다 측정하는 거라서, 즉 과거와 과거 시험과 능력이, 과거 시험과는 많이 다르죠. 알겠습니까? 관료 선발에 있어가지고 이런 골품제와 독, 독서 상품과 이런 것들이 참고하여 시행됐다는 거지. 이게 과거제하고 다르다는 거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교육제도 뭐가 있었을까? 교육제도로서는 국학이라고 하는 게 있었죠. 국학을 설치하여 이제 교육을 했던 어, 이 신라의 어떤 교육기관 국학 체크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정전, 독서상품과, 국학, 알겠습니까? 균전제를 모방하려고 했지만 균전제와는 많이 의미가 달랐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오늘 주인공이 일본입니다. 아, 일본이 진짜 설명할 게 많아. 몇 분 남았지? 잠깐 볼까? 삼십 분만 찍어야 되니까. 아, 한 이십, 십 분 정도 남았는데 해보겠습니다. 일본. 아, 일본의 이제 이야기를 하려면, 아, 이제 이 다이카 개신 다시 얘기해야 돼.
다이카 개신. 알겠습니까? 아, 이거 우리 지난 그 중간고사 범위에 들어간 게 다이카 개신인데, 이게 일종의 일본의 중앙집권 국가의 과정이었어. 중앙집권화. 집권 국가로 이제 변해가는 모습이 바로 다이카 개신이었다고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어, 중국에는 수나라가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당나라가 다시 등장하고 하는 시기에 일본에서도 천황권이 점차 강화되어 갑니다. 천황이 없었어. 그 당시에 그냥 대왕이라 불렀거든요. 오키미라고 하고 대왕이라 불렀다고. 이 다이카 개신이 결과로 탄생한 게 지금의 천황제입니다, 사실은. 알겠습니까? 어쨌든 어, 여러 가지 어떤 그 과정이 있는데, 이, 이 뭐 과정을 잠깐 보면 대표적인 게 이 중앙집권 국가를 어떻게 만들까 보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까? 너네 나중에 그 다, 다, 저 메이지 유신 또 이와쿠라 사절단 되게 중요하게 다룰 겁니다. 그 비슷하게 중국에 어떤 어, 어, 제도가 있는지 견수사, 견당사를 파견했던 목적도 다 뭐야? 이제 중국의 제도를 갖다 모방하고 배우기 위해서 견수사, 견당사를 파견한 거지. 이해됩니까? 뭐 불교 문화도 포함되겠죠. 뭐 이렇게 이제 어, 시작했던 게 이제 다이카 개신이라 부르고, 이 과정까지 다 할 필요 있나 모르겠다. 대표적인 이 다이카 개신으로 가는 과정에 보면 어, 덴지, 덴무, 몬무, 천황 때 점차 점차 이제 왕권을 강화시켜 나가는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뭐 덴무 천황 때는 수도가 이제 나라로 바뀌게 돼요. 알겠습니까? 나라. 그러니까 이때를 어, 헤이조쿄, 헤이조쿄를 새로 건설해가지고 이때부터 일본의 나라 시대라 불러. 나라 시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덴지 천황 때부터 시작됐지만 본격화된 거는 덴무, 그 다음에 완성됐다고 보는 게 몬무 천황 때가 되겠습니다. 거의. 알겠습니까? 몬무 천황 때 이 일본의 어떤 여러 가지 정치 제도가 완성되는 시기가 몬무 천황이라고 하는데, 이게 율령이 이제 완성된 거죠. 율령. 알겠습니까? 율령이 이때 이제 어, 완성됐다고 보는데, 이때 율, 완성된 율령을 갖다가 어, 다이호 율령이라 불러요. 다이호 율령. 책에 다이호 율령 얘기가 나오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일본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그 중국의 제도를 갖다가 모방해서 그 정치 제도를 갖다가 어, 바꿔 나가는데, 그 일 차적으로 완성된 게 이 다이호 율령에 가지고 완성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다이호 율령에 따라서 일본의 정치 제도는 어떻게 바뀌었는가? 일단은 중앙정치조직, 정치 조직. 그 다음에 토지제도. 자, 다시 말하면 이건 다이호 율령이야. 다이호 율령에 등장하는, 요 있네. 다이호 율령에 등장하는 어, 일본의 중앙, 중앙정치제도 운영 원리 이런 건데, 이렇게 씁니다. 명칭은 어, 이관 팔성제라 불러요. 오, 삼성육부하고도 명칭이 많이 다르네요. 맞죠? 삼성육부도 아니고 이관팔성이라고 부릅니다. 알겠습니다. 이관팔성. 일본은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관팔성제라 부르고, 토지제도 마찬가지. 응? 토지제도도 이 일본은 놀랍게도 중국의 토지제였던 균전제를 갖다가 갖다가 어느 정도 모방을 시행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게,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 뭐 이렇게 역사적으로 정확히 증명된 건 아니지만 기록상으로 일단 그래요. 균전제를 모방하긴 합니다. 모방하여 일단은 토지 소유를 갖다가, 아, 이거 좀, 좀, 좀 이따 할게. 모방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좀 이따 설명하고, 일단 이관팔성제가 뭐냐면, 어, 일단 중앙정치적으로 조직으로서 가장 중요한 게 이관이야. 이관. 이관이 뭐냐면, 어, 태정관과 태정관과 신기관이라고 합니다. 신기관. 예, 우리는 봐봐. 정, 이거 일단은 뭐 중, 어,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을 갖다가 응용해가지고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을 불렀다고 발해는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은 아예 그냥 이 구조 자체도 좀 다른 거지. 골격 자체도 조금 다른 거야. 물론 우리 나중에 이성육부는 보이죠. 그건 고, 고려에서 시행했던 거지. 중서, 문하성, 상서성. 이거 두 개 합쳐가지고 우리는 불렀지만, 일본은 처음부터 이, 이 관으로 나갑니다. 태정관. 요게 이제 행정을 하는 곳이고요. 여기 행정기관이었고, 이게, 이게 시험 문제 한번 나왔었어. 신기관이 뭐냐면 이 제사를 주관하는 기관이 있어. 제사. 헐. 제사를 주관하는 기관이 굉장히 일본에서는 중요해. 천황의, 아, 일본의 천황이라고 하는 게 약간 신적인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제사를 주관하는 이 신기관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정치는 뭘 중심으로? 태정관. 알겠습니까? 태정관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것도 네 개 성과 네 개의 성을 나눠가지고, 알겠습니까? 운영했는데, 이 각각 뭐가 있었냐면, 요것도 좌, 좌, 병관, 우, 변관, 하는 신하를 두어 각각 사성을 갖다 관장하게 했대요. 이게 뭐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발해가 했던 육부, 육부를 갖다가 좌사정, 우사정을 갖다가 둬가지고 어, 관장했던 거랑 비슷하지. 맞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네 개의 성이 있지만 사실 두 관리에 의해 가지고 모든 행정이 이루어졌다 보면 되겠죠. 좌변관, 우변관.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이건 나 시험 문제 잘 낸다 이거. <laughs> 알겠습니까? 섞어내면은 이게 발해 건지 일본 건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모를걸? 어? 실제로 모의고사 자주, 자주 등장하는 거고. 알겠습니까? 좌변관, 우변관이 등장한다. 퇴전, 이 태정관이 등장한다. 이런 거는 일본의 정치제도다. 이런 걸 좀 알아둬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골격인데, 시험 문제 또 뭐가 나왔냐면 옛날에는 뭐 태, 탄정대 이런 것도 나왔어. 탄정대, 오위부. 하, 탄정대가 뭐라 돼 있습니까? 탄정대 감찰기관이었고, 오위부는 궁성호위기관이었다는 거. 시험 문제 나오더라고. 놀라운 이름이 다 있어요. 하여튼 그런 것까지 말고도 또 뭐가 있었다. and, and 탄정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오위부가 있었다는 거. 탄정대는 감찰. 아, 이거 진짜 다 지루하다. <laughs> 진짜 나도 이거 하면서 나 이거 어떻게 외우니 <laughs> 한 생각이 들어. 이거는 어, 이게 뭐 호위, 호위기관이었다고 했죠. 궁성, 궁성 경비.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율령제도를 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율령제도가 어, 발해라든가 일본에서 또는 신라에서 각각 각국에 맞게 응용돼서 운영되었다라는 이야기고, 몇 분 남았나요? 지금 이제 어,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아, 요 이제 요 토지제도만 설명하고 마칠게요. 토지제도. 일본의 토지제도가 되게 좀 중요해. 뭔 얘기냐면, 신라 같은 경우는 실제로 토지를 갖다가 농민에게 나눠줬다는 기록은 있긴 있어. 근데 이게 균전제하고 유사한가 아닌가는 아직도 되게 의문표를 많이 던집니다. 근데 일본의 율령, 다이오 율령에 따르면 균전제를 모방해서 시행했다고 나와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실제로 토지를 갖다가 백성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는 모든 토지를 갖다가 백, 국가의 소유로 만들어야 되잖아. 자, 그런 개념 밑에다 적을게요. 밑에다 적을게요. 그런 개념을 갖다가 뭐라 얘기하냐면 공지공민제라 불러요. 공지공민제. 그러니까 아, 이게 공지, 국가, 토지도 국가 소유고, 공민, 공민, 백성도 천황의 소유고, 알겠습니까? 이런 선언과 같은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실제로 이제 어 이거 국가의 소유라고 하는 걸 선포하고 난 뒤에 이거에 기초하여 실시했던 토지 제도가 뭐냐면 반전수수법이라 불러요. 반전. 반전수수법.
이라는 걸 시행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봤었던 균전제하고 굉장히 유사하다고 일본에서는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일본 같은 경우는 기록상으로는 이게 일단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 이게 집행됐는지 이해됩니까? 이러려면 뭐 토지를 걷어가지고 다시 나눠주고 다시 반납하고 이런 게 돼야 되잖아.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운영된 것 같지는 않아요. 기록상에도, 기록상에만 남아있는 것 뿐이지 실제로 이게 운영됐을까는 아직도 그 의문표를 많이 던집니다. 알겠습니까? 어쨌든 어, 어, 이 일본에 있어가지고 어, 율령제도라고 하는 거는 중국의 삼성육부제도를 많이 모방하고 있고 토지제도도 어, 많이 유사점을 찾을 수 있다는 거. 일단 율령을 봤을 때, 다이오 율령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많이 보인다는 거. 그냥 특징들은 있다는 거. 태정관, 신기관 이런 건 중국의 어떤 삼성육부와는 많이 명칭도 틀리고 운영 방식도 많이 틀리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토지제도를 설명했으면 어, 이 마지막으로 우리 봐야 될 건 뭐지? 관료는 어떻게 뽑았을까? 그러니까 이게 일본의 어떤 그 관료 선발 제도는 뭐가 있었을까요? 과거제 시행했던 적이 있을까 없을까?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은 뭐 발해는 정확히 관료를 어떻게 뽑았는지 알 수도 없고요. 신라는 국풍 중정제, 그 골품제가 있어가지고 골품제에서 모든 게 다 결정됐고, 뭐 이 이후에 고려시대 와서 과거제가 시행되면서 어 우리 역사에서 과거제가 이제 자리 잡혀 나가지. 조선시대까지 쭉 과거제가 이제 잡혀, 자리 잡히지만 일본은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 아, 일, 유, 이 그 중국의 어떤 율령제도를 많이 모방했다고 하지만 관료 선발 제도로서 과거제는 얘들아, 과거제는 이 이후에도 한 번도 시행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한 번도 시행된 적이 없어요. 과거제는. 이게 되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알겠어요? 동아시아 각국의 중국의 어떤 제도와 문화를 갖다가 다 수입을 하는데, 어, 베트남도 똑같습니다. 베트남도 중국의 삼성육부제도라든가 유교 문화라든가 이런 걸 다 수입하고, 심지어 과거시험도 나중에 도입해서 시행하죠. 합니다. 과거시험이 시행돼요. 베트남에서는. 우리도 당연히 시행했었고, 이해됩니까? 고려시대 와서 시행됐지만, 근데 일본은 한 번도 과거제도가 정착된 적이 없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과거제도는 어떻게 보면 진짜 계, 계층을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와 같은 거거든요. 처음에는 뭐 거의 귀족들 안에서의 어떤 그 사다리였지만, 나중에는 농민들, 아니, 일반 백성들도 사실 과거시험 응시가 가능했었어요. 알겠습니까? 근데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겠지만, 일본은 어쨌든 이 계급을 바꿀 수 있는 어떤 계층을 초월할 수 있는 제도로서 과거제가 한 번도 시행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끝까지